네, 오늘 제가 12승 했어요. 제가 오늘 클래식 도전 12승을 했습니다. 그 히어로가 전설 3600대인데 그 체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바로 오늘 덱의 주인공입니다. 이 덱이 되게 좀 시간이 많이 지났거든요. 유행한지. 이거 벌룬 버프된 다음에 사용되던 덱인데 되게 좋아요, 이 덱이. 제가 지금 리플 한번 따왔거든요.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지금 광부deck을 제가 지금 3번 연속으로 만났어요. 진짜 이건 광부deck이 아닌데 이거 어그로 덱이거든요. 고통 짤짤이 덱. 요새 감전 너프 돼가지고 그 고통이 한 방에 안 죽잖아요, 감전에. 그래가지고 지금 이 덱 왠지 활성화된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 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한 판 졌어요, 한 판. 네, 요거. 오, 잠시만. 됐어. 네. 두 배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처. 이게 볼러가 사기예요. 일단 공격력부터 일단 사기고, 여기서 내 엘릭서가 살짝 말릴 뻔했어요, 진짜. 한 대 먹이고 벌룬 엄청 이득이었죠. 여기서 제가 되게 좀 위험했어요. 아처를 제가 여기서 가른 게 아니었는데. 볼러. 여기서 이런 점이 되게 볼러가 안 좋아요. 제가 이런 각도를 들면 제가 항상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 판 되게 어렵게 이기기도 했어요. 1크라운 깨는 날 제가 지금 산 넘어 산을 갔다 왔습니다. 솔직히 좀 치열했어요. 되게. 여기서 애가 말려가지고 지금 끝났어요. 얘가 말렸어요. 말렸다고요. 아까 그 fireball을 날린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얘가 하도 안 되니까 fireball 써서. 근데 왜 인성질을 하는 것도 전 잘 모르겠는데 한번 완파 노려봤자 저도. 광고 깬 거 이득?
근데 볼러가 진짜 사기예요. 볼러 안 쓰면 진짜 자살이에요. 여기서 제가 얼음 써서 기가 막히게 제가 네, 승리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골렘. 이것도 살짝 어려웠어요, 살짝. 오, 잠깐만. 두 배속. 아처. 이게 첫 패가 되게 안 좋았어요. 이거 벌룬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벌룬 먼저 나왔으면 지금 제가 역방향으로 제가 두었을 텐데, 이게 제가 겨우겨우 얼음골렘을 끌었고, 마녀 광역피랑 극혐. 아처. 발키리가 은근 좋아요, 되게. 뇌전탑, 마녀. 저는 마녀가 벌써 나왔을 줄 몰랐어요. 아니. 뇌전탑이 있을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어요. 얼음골렘을 끌어버리고, 제가 얼음이 제가 살짝 안 됐어요. 이거 매우 안 됐어요. 매우. 얼음 타이밍 구리고, 이건 제가 너무 무리했어요. 이 얼음 타이밍. 1분 타이밍 가다 보니까 제가 너무 무리를 했어요. 네, 저 이거 진짜 이긴다? 저 진짜 뒤진 줄 알았어요, 나가. 얼음으로 겨우 맞고. 어우, 확실히 상대가 잘했어요. 화살 타이밍. 볼러. 여기서 제가 완전 멘탈을 얼음에 환상적인 타이밍 제가 진짜 작살이 내버렸어요, 한번. 너무 답답했어요, 이 판. 솔직히. 이렇게 두 번째 판 가져오고, 제가 패배한 영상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맨 처음에 호그랑 고블린이랑 같이 들어온 거를 처음에 제가 다른 데 보고 있다가 정신을 놓쳤어요. 그리고 얼음을 무리하게 쓰고 그 다음부터 시작했죠. 호그 나올 줄 알아? 근데 구렸고 이 타이밍. 에휴.
솔직히 제가 이 판 이긴데 머스킷 그 공격력 하나 때문에 제가 모든 게 무너졌어요. 엄청 아깝게 졌어요 이거. 진짜 12승 0패 할 수 있었는데 이 시기 때문에 이씨. 무덤도 한번 이겼어요. 무덤 3대1 완파. 근데 얘가 무덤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무덤 진짜 더럽게 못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스펠 날린 거 보세요. 정말 클래스가 달라요. 이거 얼음 솔직히 제가 진짜 못 날렸어요. 진짜 개 구렸어요. 저 완판으로 했죠, 이 판. 얘 너무 무리했어요. 그리고 자이 얼음. 저 처음에 이상한 덱인 줄 알았거든요. 이거 무덤 얼음, 뭐 볼로를 넣어야 되는데 안 되니까 fireball까지 두고. 이렇게 매미 사거리 안 닿아서 폭탄 한 방 그렇게 끝났습니다. 또 보여드릴 만한 거 없나? 요 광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요런 데 가마부분 있는데 진짜 광부 패거리 잘 쓴 놈이에요. 제가 요건 제가 실수했어요. 어그로 좋았고 제가 광부덱한테 진짜 약해요. 제가 지금 이거 안 뺀 거 보세요. 진짜 예술이죠. 이거 화살 안 뺀 것도. 100% 이득에 푸세, 패거리 그런 것만 나와요. 화살도 안 쓰고. 그래서 이번에 얼음골렘 진짜 탄생한 거잖아요. 고블린 뭐 엘릭스 없고 또 일단 화살도 빼면 안 되니까 얼음골렘. 네. 진짜 이 정도면 대단한 거예요. 아, 마지막 영상. 요거였나? 네, 아마 요거였을 거예요. 진짜 이거 절묘하게 이겼어요, 진짜. 패거리 나오자마자 화살, 얼음 바로 쓰고 두 방 완전 게이득. 패거리 제가 예상했죠, 이거. 네, 감전을 잘 썼어요. 하지만 푸세는 저한테 잘렸죠. 얼음 제가 잘 선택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발리고 있죠, 지금 여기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얜 파볼도 있었어요, 심지어. 인성질 한번 해봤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12승 성공. 네. 클래식 도전에서 과연 무엇이 뜰지 지금 뜯습니다. 간다. 으아, 으. 아, 2000골드 먼저 나오지? 미니페카 한 개. 아, 이거 안 나오겠다. 안 나와. 아, 진짜. 아씨, 바바리. 아. 일단 다음 거. 해골군대. 일반 다 빠지겠죠? 아씨, 엿먹어, 폭탄병. 아, 왜 폭탄병? 아! 내가 이렇게 클랜 상자를 위해 뜯은 클래식 도전을. 아니야. 진짜 내가 이러려고 클래식 도전을 했나. 자괴감 든다. 네, 오늘은 클래식 도전 이렇게 끝냈는데요. 지금 뭐할까? 이 덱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친절할 애가 있나? 아니, 없어. 다음에는 이 덱이 있거든요? 이거 한 번 보여드릴게요. 있나, 이거? 아, 제가 지금 이 행님 전설 아레나시거든요? 이 행님 지금 잘하시거든요? 와, 3979까지 내려갔어? 왜 저래? 갑자기. 44몇이었는데? 4409였는데 언제 내려갔지? 엘리스트 1대0 1대0. 이 덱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쓰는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